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또 힘이 없을지라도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전쟁에 참여하심으로 놀라운 승리가 일어납니다. 자, 오늘도 승리의 삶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바라고요. 생각지 못했던 곳에서 놀라운 승리, 또 연약함 가운데서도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놀라운 승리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사사기 7장 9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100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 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시다에 이르고 또 탑밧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자, 오늘 말씀은 기드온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그러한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을 받고 이 전쟁에서 이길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나팔을 불자 32,000명의 사람들이 올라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 많다, 두려워하는 사람은 되돌아가라. 그래서 22,000명이 되돌아갔습니다. 그래서 10,000명, 거기에서 이제 300명의 사람들을 이끌고 이제 전쟁을 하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이겼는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전술을 다 기드온에게 알려줬겠죠. 이제 9절 말씀 보면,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기드온에게 계속 확신을 줍니다. 내가 함께하고 이 전쟁에서 이길 것이다. 그래서 처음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제 말씀해 주실 때부터 여러 가지 징조들을 이제 보여줍니다. 그런 양털 그 뭉치를 가지고서도 이제 징조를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이 이제 함께 하신다. 이게 분명한 확신을 보여줍니다. 이제 전쟁을 해야 하는 이제 그때인데, 이제 하나님께서 또 이 기드온에게 승리에 대한 확신을 주기 위하여 이제 진영으로 내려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 나오는 그 말이 이제 그 밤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기드온에게 있어서 이 그 밤, 밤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반복돼서 나오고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과 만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바알의 우상을 다 무너뜨리고 그 위에 소, 7년 된 소를 번제로 드려라 라고 했던 그 말씀을 줬던 때도 그 밤입니다. 그리고 나서 밤에 기드온이 10명의 사람들이 이끌고 그 우상들을 다 무너뜨렸던 역사가 있었습니다. 밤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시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 밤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좀 붙잡으면서, 우리가 밤 그러면 하루 일을 끝내고 우리가 쉬는 그런 날입니다. 그 우리만의 시간이죠. 근데 성경에 있어서 특별히 이 기드온의 삶에 있어서 그 밤은 하나님을 만나는 그 밤입니다. 밤이 되면 고요하죠. 조용하고 캄캄하고 또 나의 그 몸도 나의 정신도 이제 캄 다운 되는 그런 때입니다. 바로 그러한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대가 바로 이 밤입니다. 아침에 우리가 큐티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시간도 있습니다. 또 일하는 주중에, 그 하루 중에 낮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밤의 시간은 우리가 여유롭게 시간을 가질 수가 있고 또 잠자는 시간, 이 밤까지를 포함해서 긴 시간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밤에 나타나셔서 이제 말씀해 주시고 또 그 말씀을 붙들고 기드온은 바알의 우상을 다 이기고 또 이 승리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이제 듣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밤 시간을 좀 잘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 끝나고 나서 피곤하고 지친 몸 가지고 밤을 이제 우리가 쉬려고 이제 노력하죠. 그러나 이 밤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좋은 시간이다라는 것들을 한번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시간들을 조금 좀 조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쉬고 또 우리가 해야 할 것 다 하고 나서는 하나님 앞에 좀 가까이 나가서 하나님 말씀해 주옵소서. 하나님, 저에게 또 어떤 말씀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신을 얻는 그러한 밤 시간. 그래서 이 밤이 좀 충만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역사는 밤에 이루어진다라고 했듯이 우리가 이 밤에 좀 하나님을 만나서 또 우리의 삶에 놀라운 승리가 좀 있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쁘고 시간이 없다라고 할 수 있지만은 밤 시간만큼은 우리가 하나님께 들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밤을 통하여 우리에게 놀라운 또 승리와 또 우리에게 능력을 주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적군의 이제 미디안의 진영에 내려가라. 그러면은 그들이 하는 말을 너희가 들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얘기를 들으면 네 손에 힘을 얻게 되고 전쟁에 승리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13절 말씀에 보면 그 미디안 사람들이 이 얘기를 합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이미 하나님께서 미디안 사람들의 마음을 두렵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모든 사람들 가운데 이 두려움들 아니면 이 꿈이 이제 들어갔던 것 같아요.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에 들어와서 모든 그 진영들을 이제 무너뜨렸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보리떡이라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 별 볼 일 없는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그러한 떡이었습니다. 별 볼 일 없고 보잘것없는 그 보리떡이 미디안 모든 진영을 이제 무너뜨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미디안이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기드온이다. 그래서 기드온은 이 보리떡처럼 별 힘도 없고 이름도 없고 하찮은 그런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미디안을 이겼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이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미디안 사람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심어 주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전쟁을 영적 전쟁 가운데 있을 때 아니면 영적 싸움을 할 때 우리도 마음이 굉장히 두렵습니다. 내가 이걸 잘 해낼 수 있을까? 내가 이길 수 있을까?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가 위축됩니다. 아니면 그 문제가 더 커 보이고 아니면 사단이 더 위대하게 크게 보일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기억하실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면 상대방이 이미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 아니면 그 영적인 사단의 세력들이 이미 두려워 떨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얼마나 강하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존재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들이 패배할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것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의 원수들은 우리가 승리할 걸 알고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 이 정도면 우리가 나아가서 승리할 수 있죠. 이 얘기를 듣고서도 두려워하고 뒤로 물러선다면 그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 아닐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 확신을 줍니다. 그 확신은 우리의 원수들이 더 두려워 떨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담대히 나아가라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기드온의 칼이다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의 칼.
그래서 기드온의 군대와 칼들이 들어와서 미디안을 이긴다라고 얘기합니다. 드디어 이 얘기를 듣고서 기드온은 자신의 군사들에게 얘기를 하죠. 300명을 세 그룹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나팔을 들게 하고 빈 항아리를 갖게 하고 그 빈 항아리 속에 횃불을 들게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나팔을 크게 불고 그 다음에 빈 항아리를 깨트리자 이제 빛이 드러나면서 이제 외치게 되죠. 하나님과 그다음에 기드온의 칼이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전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나팔을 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나팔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청각적인 것이죠. 시끄러운 소리입니다. 그리고 또 항아리가 깨지는 소리도 굉장히 청각적으로 위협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캄캄한 곳에서 갑자기 빛이, 횃불이 나오면서 적군들을 혼란스럽게 만들면서 서로 죽이고 싸우게 만드는 혼란 속에 빠져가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전략입니다. 이 나팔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것이죠. 여리고성을 공격할 때도 칼과 창을 가지고 이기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나팔을 불면서 이겼던 것이죠. 행진을 하고 마지막 때 나팔을 불자 그 나팔 소리 때문에 사람들이 놀라면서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던 것입니다. 자, 오늘도 이 말씀 보면 나팔 소리, 또 그 항아리가 깨지는 소리, 그 다음에 횃불이 나오는 소리. 그래서 적군들은 이 소리를 들으면서 더 많은 군사들이 와서 자신들을 이길 것으로 생각하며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나팔 소리, 큰 소리죠. 큰 소리가 결국은 적을 두렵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소리로 찬양을 하고 큰 소리로 기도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적 전쟁에 있어서 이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싸움을 할 때는 조용하게 찬양하고 조용하게 묵상할 것이 아니라 부르짖어 큰 소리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이 큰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강력한 역사하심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하는 이 말을 속에는 엄청난 힘이 있지 않습니까? 작게 하는 것도 힘이 있지만 큰 소리로 우리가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부르짖으면 원수들이 혼비백산해서 물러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오늘 이 기드온의 승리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도 이 놀라운 승리가 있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전략으로 적군들이, 우리 원수들이 무너져 내리는 놀라운 역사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내일부터 우리 여름 말씀 부흥회 시작을 합니다. 주제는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또 예배 또 여러 가지 것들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제 우리 차갑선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다시 한번 되돌아가는 그러한 영적 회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참석해 주시고 성전 예배와 또 온라인 예배 양쪽으로 참여해 주셔서 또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로 좀 되돌아가신 영적 부흥의 역사가 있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기드온에게 역사하였듯이 오늘 우리 마음속에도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나팔을 크게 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놀라운 승리가 저희들의 삶 속에 드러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주신 승리를 바라보며 하나님 주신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